제가 조종사들을 만나면 자주 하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비행 중 가장 인상 깊었던 풍경이 있나요? 공군 유튜브에 있는 항공 촬영 콘텐츠 에어본을 떠올리면서 신비롭고 감성적이고 땅에서는 감히 상상할 수 없는 무언가를 기대하며 던지는 질문이죠. 그런데 막상 돌아오는 대답은 평범합니다. 비행을 할 때는 그런 게 눈에 안 들어와. 특별히 기억나는 건 없고 태양을 보면 눈이 부셔. 대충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저는 아니, 어떻게 인류 항공기술의 집약체를 타고 하늘을 자유롭게 날면서 그토록 기억에 남는 것이 없을 수 있는가 솔직히 의문이었는데요. 제가 가상환경에서나마 비행을 해보고 나니까 그게 왜 그랬는지 어렴풋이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부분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에 대한 지식이 필요한데요. 바로 오늘 말씀드릴 내용인 에이치유디 보는 법과 제원 유지입니다. 전투기에 있는 수많은 버튼과 복잡한 계기판, 제가 진짜 조종사라면 이것들을 모두 이해하고 있어야겠지만 저처럼 취미로 시뮬레이션 비행을 한다면 사실상 여기만 볼 줄 알아도 필요한 정보의 대부분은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의 이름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줄여서 에이치유디 혹은 허드라고 부르는데요. 조종사가 굳이 아래쪽에 있는 계기로 시선을 돌리지 않아도 필요한 정보를 바로바로 볼 수 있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왼쪽에 있는 것은 속도, 오른쪽에 있는 것은 고도입니다. 속도와 고도는 미터 단위를 사용하지 않고 각각 노트와 피트라는 단위를 사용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나 단위를 환산해서 이해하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삼백육십 노트면 삼백육십 노트구나 생각하면서 그 단위에 익숙해지는 것이 더 좋죠. 그리고 아래에는 방향이 있습니다. 방향은 정북쪽 영영영을 기준으로 동서남북을 삼백육십 도로 표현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속도와 고도 그리고 방향은 비행을 하는 내내 계속해서 체크해야 합니다. 하나라도 틀어지게 되면 빠르게 움직이는 항공기가 순식간에 생각과 전혀 다른 곳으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항공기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우선 스틱을 당기면 기수가 들리면서 항공기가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스틱을 밀면 기수가 내려가면서 항공기가 아래로 내려갑니다. 항공기가 지금 올라가는지 내려가는 중인지는 고도의 변화를 보고도 알 수 있지만 가운데 표시된 이곳을 보면 훨씬 더 빠르고 편리합니다. 이 가로줄은 수평선을 의미하며 에프피엠이라고 불리는 이 비행기 모양이 수평선보다 높이 있으면 고도가 상승하고 있는 것이고 수평선보다 낮게 있으면 고도가 점점 하강하고 있는 겁니다. 스틱이 아닌 스로틀로도 높낮이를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데요. 수평 상태에서 스로틀을 올리면 속도가 빨라지면서 항공기 기수가 조금씩 위로 들리고 스로틀을 내리면 기수가 조금씩 내려가게 되죠. 이렇게 항공기의 기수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을 피치를 조절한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번엔 스틱을 좌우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스틱을 왼쪽으로 눕히면 항공기는 어떻게 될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지만 좀 더 정확한 표현은 항공기가 왼쪽으로 기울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항공기가 기울어져 있는 것을 뱅크, 수평 상태인 것은 레벨이라고 합니다. 항공기가 얼마나 기울어져 있는가는 에프피엠의 모양 그리고 롤 지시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스틱을 좌우로 빠르게 눕히면 항공기가 뒤집히거나 회전하게 되는데, 이렇게 항공기를 기울이거나 돌리는 것을 통틀어 롤이라고 하며, 롤을 멈추고 수평으로 돌아오는 것은 롤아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롤 기동으로 항공기에 뱅크를 준 상태에서 스틱을 당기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기울어져 있는 방향으로 선회하게 되죠. 이때 항공기의 속도가 빠르고 스틱을 강하게 당길수록 높은 중력 가속도가 발생하게 되며 그 수치는 이곳에 나타납니다. 이번엔 rudder를 조작해 보겠습니다. 공중에서 rudder를 밀면 수직 꼬리 날개가 움직이면서 항공기가 좌우로 움직이는데요. 이를 yaw라고 합니다. 항공기의 불균형을 잡아주거나 특별한 기동을 할 때 이 조작이 중요한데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에프 십육의 경우 컴퓨터가 해당 조작을 대신해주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rudder 조작은 할 필요가 없습니다. 혹여 필요가 있더라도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수준은 아닐 것 같네요. 너무 에이치유디만 들여다보면 답답하니까 이번에는 신기한 걸 보여드리죠. 음속을 돌파해보겠습니다. 속도계 아래에 있는 이 숫자는 속도를 마하로 표현한 수치입니다. 이 숫자 일이 곧 마하 일을 의미하며 숫자가 일을 넘는다는 것은 음속을 돌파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음속을 돌파하는 항공기와 같은 속도로 옆에서 날고 있다면 항공기가 음속을 돌파하는 순간 항공기의 소리가 멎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그러나 항공기가 음속을 돌파할 때부터 음속보다 빠르게 나는 내내 항공기 뒤쪽에 계속해서 생기는 소닉붐 현상 때문에 인근에서는 엄청난 굉음을 듣게 되죠. 특히 초음속 비행을 저고도에서 했다가는 건축물의 유리창이 다 깨지고 건물이 파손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반인이 생각하기에는 초음속으로 넘어가기 전에 누르는 빨간 버튼이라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항공기를 가속하다 보면 어느새 음속을 넘을 수 있습니다. 조종사가 에이비 켜놓은 상태에서 고도 속도 체크 안 하고 넋놓고 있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음속을 넘을 수 있는 거죠. 비행 중에 끊임없이 고도 속도 방향을 체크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 정리하자면 에프 십육 전투기 비행이라는 것은 항공기의 자세, 속도, 고도, 방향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틀어 제원 유지라고 부르는데요. 제가 속도는 삼백오십 노트, 고도 만 오천에 헤딩은 삼백으로 맞춰보겠습니다. 속도, 고도, 방향을 한 번에 맞추는 것은 마치 저글링 같습니다. 속도 신경 쓰다 보면 고도가 틀어지고 고도 신경 쓰다 보면 속도가 들쑥날쑥해지고 둘 다 잡았다 싶으면 방향이 빗나가 있더군요. 그래서 실제 조종사들은 단순히 고도나 속도를 보면서 항공기를 조종하지 않고 고도를 조절할 때 필요한 적절한 각도, 선회할 때 느껴지는 G, 원하는 속도에 도달하기 위한 연료 흐름의 값, 적정 알피엠 등을 익히고 지표로 삼습니다. 듣기만 해도 어렵다고요? 실제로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 제원 유지를 잘해야만 다른 모든 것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제원을 변함없이 유지하는 것부터 속도 변화 없이 고도를 바꾸거나 고도와 속도를 유지하면서 방향만 바꾸는 등의 연습을 해야 하죠. 그러다 보면 삼백육십 도로 회전을 해도 고도, 속도, 방향을 선회전과 똑같이 유지할 수 있게 된다고 하네요. 역시 기본이 탄탄해야 하는 법입니다. 물론 이 연습을 하고 있다 보면 잘 안 돼서 답답하기도 하고 정신도 없는데요. 그러다 보니 문득 깨닫게 되는 것이 있었습니다. 왜 그동안 제가 조종사들에게 기억에 남는 풍경을 물어봤을 때 심심한 대답이 돌아왔는가를 말이죠. 태양을 보면 눈이 부셔. 이렇게 오늘은 에이치유디 보는 법과 제원 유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항공기 조작을 어떻게 하는지 배웠으니 다음 시간에는 비행에서 가장 어렵다고 불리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바로 착륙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착륙을 준비하며 더 재미있는 내용을 가지고 날아오겠습니다. 그때 다시 뵙죠. Adiós.